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아멘. 벳새다에서 맹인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 고쳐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그 맹인을 바로 고쳐주셨을 것인데 이번에는 맹인을 바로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를 데리고 마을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바로 이전에 마가복음 칠 장에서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칠 때도 지금과 비슷했습니다. 많은 무리에게서 그를 데리고 나가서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이 절입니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예수님이 왜 이러시는 걸까요? 이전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왜 따로 멀리 데리고 가서 그들의 병을 치료해 주시는 걸까요? 그들과 더 깊은 관계를 갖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떠나서 그들을 멀리 데리고 갈 때 아마도 그들의 손을 잡고 천천히 인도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이고 들리지 않는 청각장애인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그들을 인도해 가는 동안에 따뜻하게 말을 걸고 자상한 표정으로 안심시키면서 데리고 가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도중에 그들의 마음이 환히 열렸을 겁니다. 예수님의 친절한 마음에, 친절한 태도에 긴장도 풀어지고 마음의 평안도 찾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더 신뢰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그것도 많은 군중 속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것과 무리를 떠나 조용한 가운데서 일대일로 누군가를 만나는 것은 다릅니다.
위대한 헬렌 켈러는 그녀 곁에서 일대일로 늘 함께 하셨던 설리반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벳새다 맹인이나 귀먹고 말 더듬는 자 곁에는 사랑 많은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들은 무리를 떠나 예수님의 특별한 관심 속에서 예수님과 일대일의 만남을 가졌죠. 그들은 이 순간을 평생 잊지 못했을 겁니다. 이 순간으로 인해 이들은 병만 나은 게 아니라 영혼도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들이 예수님과의 특별한 만남이 없었다면 이들은 그냥 육체의 병만 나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친절한 사랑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일대일의 깊은 만남이 있었기에 육체의 병뿐만 아니라 영혼도 구원을 받게 된 거죠. 이것을 우리 삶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처음에는 현실의 문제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벳새다 맹인이나 귀먹고 말 못하는 자처럼 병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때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나 가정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찾기도 하죠. 하지만 현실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일대일로 만나는 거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믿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까지 주실 정도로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것도 믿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 현실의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내 영혼도 구원을 받게 됩니다. 내 내면의 아픔과 상처도 치유받게 되죠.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과 일대일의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고 현실의 문제만 해결된다면 당장은 좋을 겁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다시 우리가 현실의 문제에 부딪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들은 예수님과 일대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야지 내 영혼이 목마르지 않습니다. 삶에 반복되는 문제들도 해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떤 문제로 고민하고 있나요? 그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문제 해결에 앞서 예수님과 친밀한 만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수님과 일대일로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현실의 문제뿐만 아니라 내 영혼의 문제도 해결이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과 일대일의 만남이 이루어졌는지, 이루어지고 있는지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내 영혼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더 친밀한 만남이 있게 하옵소서. 당장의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